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탈과 펀디엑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종목들이 가지고 있는 테마를 생각을 했을 때 지금 매집이 왜 들어오고 있는지 이거 확실한 것 같거든요. 정확히 우리가 따라 들어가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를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죠? 트럼프의 규제 완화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 호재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작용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단타의 기회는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요거 엮여 들어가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말뿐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면요. 25년 1월 28일 화요일 오후 6시 2분에 온도파이낸스 2,035원에 2,340원까지 15% 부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왜 온도파이낸스였냐? 이 종목은 RWA DeFi 쪽에 전 세계 점유율 2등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핵심 규제로 작용을 하던 이 SEP 121 어떻게 되었다? 트럼프가 한참 전에 폐지를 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DeFi 생태계의 엄청난 도움과 함께 RWA 쪽도 이제 날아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이 내용이 나오고 나서 트럼프 일가가 꾸준하게 매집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액수적으로 한화 4천억을 넘어섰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큰 고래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며 조정 장세에서 꾸준하게 모아가는 이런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뭐라도 연결된다? 그러면 잡아야 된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 중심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온도파이낸스를 1월 28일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집 나오는 거 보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약간의 시간이 흘러갔고 그대로 올라가기 시작을 해가지고요. 최종적으로 목표했던 2340원을 자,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재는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려는 시도가 온도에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15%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보너스가 생각 이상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럼 요즘에 재미 좀 못 봤다 하시는 분들도 설날 동안 이 내용을 저와 함께 하셨다면 나름 괜찮게 결과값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못 먹었다라고 해서 끝이라고 봐야 될까요? 여러분, 트럼프의 규제 완화, 호재는 이제 계속 이어질 겁니다. 저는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준비를 끝내놨어요. 그래서 매집 들어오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과 2차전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메탈 같은 경우에는 이 펀디엑스와 마찬가지로 결제 테마의 종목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 결제 관련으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최근에 나오고 있는 내용은 뭐다? 지금 트럼프 쪽에서요, 본격적으로 DeFi 생태계 출범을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트루스파이라고 해서 아예 상표권까지 공개를 했는데 초기 투자 액수로만 지금 2.5억 달러라고 하거든요. 한화로 치면 4천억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앞으로도 추가적인 투자를 받아서 액수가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DeFi 쪽의 성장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전에 예고했던 이제 결제 같은 경우에도 언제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이 될 수밖에 없을 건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아직 이쪽으로 규제 완화가 100% 완료되지는 못했습니다. 이걸 어디서 알 수가 있냐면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X를 통해서 결제 관련 서비스를 지금 마스터카드와 손을 잡고 한다라고 발표를 하였죠. 근데 여기에는 블록체인 관련되어 있는 결제 내역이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직 법적으로 걸리는 게 있다 보니까 되게 조심하는 거예요. 그러면 트럼프가 이것까지 확실하게 통과를 시켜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일론 머스크 이쪽으로 열어놨기 때문에 가능성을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트럼프는 결제 관련 사업한다고 상표권까지 이 이전에 출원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움직인다? 그럼 미국 기반 혹은 전 세계 기반으로 결제 사업을 하는 종목들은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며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거래 대금은 없더라도 매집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 심플하죠. 지금 봤던 이러한 일정들이 꾸준하게 진행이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지금은 기대감이 커지기 때문에 매집하는 거 우리도 차근히 따라가자. 일단 이걸 첫 번째로 보시고, 트럼프가 규제 완화를 확실하게 추가적으로 해주게 되었을 때 일론 머스크까지 같이 진행을 하게 된다면 이게 우리가 원하던 순간이니 빠른 시간 내에 급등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하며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 이때를 노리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박스권이 잡히고 있잖아요. 그럼 최소한 2,000원에서 2,200원 밴드 여기를 노린다라는 마인드로 일단 보다가 이 위에서 안 떨어지고 버티게 된다면은 박스권 이제 본격적으로 돌파를 하겠다라는 움직임인 거잖아요. 과거에도 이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모습이 나오면 그대로 그냥 홀딩하면서 가격 기회 주는 대로 그대로 끌고 가는 식으로 수익 극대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추세가 꺾이면 아, 여기가 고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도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것보다 메탈은 이 순서대로 쭉 한번 보시며 여러분들의 걸로 잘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데, 자, 그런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물론 이해는 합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뉴스나 이런 걸 보면 트럼프 의회 쪽에 동의가 필요한 부분들은 철저히 지금 검증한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고, 의원들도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후속 내용들에 대해 발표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얼마 안 남은 이 상황에서 큰 걸 못 먹는다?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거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못해도 2,000원까지는 한번 끌어봐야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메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요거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까지 진행된 일정과 예고된 건 뭐가 있는지, 트럼프 쪽 의원들 어떤 사람들 봐야 되며 이런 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차트 디테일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냥 2,200원 여기까지 단타로 먹고 나와도 상관없지만 기회가 됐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끌고 가면 좋잖아요. 이런 골라내는 방식에 대해 제가 쓸 수 있는 건 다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퀄리티를 잘 높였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한 것이기에 이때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뭐죠? 트럼프의 규제 완화는 이제 시작이다. 그러다 보니까 호재 있는 종목이 있다면 단타하기 너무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뭐라도 잡아야 된다. 근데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면 25년 1월 26일 일요일 오후 12시 33분에요. 주피터 1270원에 1460원까지 15% 보자 점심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주피터였냐? 이걸 좀 설명드리면 주피터는 기본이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근데 26일 하루 전인 25일에 갑작스럽게 어떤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했냐면 갑자기 솔라나의 활동량이 또 한 번 폭증을 하면서 시간당 활성 주소 숫자가 이더리움보다 26배 높다란 내용들, 이런 게 막 올라오게 되었고요. 이외에도 이 주피터가 갑작스럽게 준비했던 내용들을 연이어서 발표하는 이러한 시간이 공개가 되었는데, 자, 정확히 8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향후 일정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호재에 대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큰 거 하나 오겠네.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하다 보니까 이런 뉴스들을 보자마자 저는 아침에 아, 이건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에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더 걸리긴 했지만 목표했던 1460원 15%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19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많이 빠져서 1600원에서 움직이고 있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목표했던 가격과 비교하면 한참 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보다 최소 15%는 먹는 거고 보너스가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호재만 알았더라도 어떠한 진행 상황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지 요것만 확인했더라도 얘는 못 먹는 게 이상한 상황이었다. 이렇게까지 여기에 대해서 분석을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즘에 고생 좀 하셨던 분들도 요거 하나 먹는 걸로도 충분히 큰 힘 얻어갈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그럴 리가 없죠. 트럼프 규제 완화 이제 시작했고 기관들에서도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니까요. 뭐라도 더 해봐야죠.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이를 준비하기 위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 든다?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